아멘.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시편 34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말씀은 시편 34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심으로 주의 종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시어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고 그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하심으로 우리 모두가 주의 뜻을 깨닫고 이 세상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또한 주를 통하여 위로받고 사랑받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실 주님을 믿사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34편은요, 다윗의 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각오로 시작하고 있죠. 어떻게 나옵니까? 나는 항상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내 영혼이 하나님을 자랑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다윗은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격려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떻게 나옵니까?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면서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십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또 하나님을 자랑하는 데 있어서 항상 진심이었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높여드리고 있죠. 우리가 주님께 이렇게 찬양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람들마다 그 태도에는 차이가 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때 가사 하나하나에 감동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지만 특별한 감동이나 열심 없이 그저 그 자리에서만 그냥 찬양을 하는 것이죠. 이 다윗과 같이 이 진정으로, 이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찬양하고 자랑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어떤 이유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이 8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고 나옵니다. 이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지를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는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이 선하심을 맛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이 얼마나 좋았으면 그렇게 맛보라라고 이야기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선하신 분임을 믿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말로 들어 아는 것과 우리가 직접 맛보아서 아는 것은 상당히 큰 차이가 있죠. 우리가 TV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 여러 프로그램 중에 전국의 음식점을 찾아다니면서 음식을 소개하는 프로그램들이 몇 개 있지 않습니까? 그런 프로그램들을 보게 되면 출연자들은 주문한 음식을 먹으면서 그 음식의 맛이 어떠한지 이 말로 표현을 하고 또 표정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분들이 먹는 모습과 이 설명을 들으면 저절로 입에 군침이 돌아요. 식욕이 없는 저에게도요. 그런데 아무리 잘 설명을 해주더라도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우리가 직접 먹어본 거와 먹지 않고 그냥 듣는 것과는 상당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 음식의 맛을 경험했을 때 느껴지는 그 감동은 듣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죠. 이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떠한 분으로 경험하고 있으십니까? 성경에서 다른 사람이 경험한 하나님을 들어 아는 것과 실제로 내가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아는 것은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한 사람은요, 하나님을 찬양하지 마세요 또는 하나님을 자랑하지 마세요 라고 해도 다윗과 같이 이렇게 찬양하고 자랑하는 것이에요. 다윗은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다윗은 하나님을 이렇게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참 선하시다라는 것을 맛보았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맛이 나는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좀 쓰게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쓴맛의 하나님. 하나님이 까다롭게 여겨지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 제대로 된 맛은 무슨 맛이냐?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선한 맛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맛보게 된다면 우리는 더욱 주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며 더욱더 주님을 자랑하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다윗이 이 맛보았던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맛보아 알 수 있을지 보려 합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내용이 나온 그 배경이 있습니다. 오늘 시에 이 소 제목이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죠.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는 나서 지은 시라고 나옵니다. 이 다윗이 위기에 빠질 때가 있었었는데 이때 어떻게 했냐? 바로 미친 척 연기를 해서 그 위기를 모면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 가운데 나온 시예요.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다윗 시대 때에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서로 적대국으로 전쟁이 잦을 때였습니다. 그때 다윗이 블레셋 군대의 장군인 누구를 물맷돌로 쳐서 죽이게 됩니까? 골리앗을 물맷돌로 쳐서 죽이게 되죠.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다윗은 엄청난 명성을 얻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치켜 올립니다. 심지어 그들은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 왕보다 다윗을 더 높이는 말을 하게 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라고 하면서 다윗의 업적을 더 높게 여겼어요. 그러니 그 당시에 왕이었던 사울은 어땠을까요? 사울은 다윗의 인기가 높아지게 되니까 다윗을 시기하고 또 이 위기의식을 느끼게 됩니다. 두려워하기 시작해요. 사울은 다윗이 자신의 이 왕위를 위협할 수도 있는 인물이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로 작정을 했고 다윗은 사울 왕의 추격을 피해서 이제 도망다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나라의 왕과 군대가 자신을 쫓으려고 하니까 다윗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혼자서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결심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스라엘의 적국인 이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사울이 거기까지는 쫓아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여겼던 것이죠. 적대국에 들어오게 되면 또 전쟁이 벌어지게 되고 그렇게 위협하는 행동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절박했으면 이렇게 블레셋으로 도망갔는지 그 심정을 알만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갔다가 더 큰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더 큰 두려움에 빠지게 되죠. 이 블레셋의 이 가드왕 아기스의 이 신하들이 다윗을 의심하는 것이죠. 그들은 골리앗을 죽인 다윗을 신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겠죠. 아무리 넘어온 그냥 그때 당시에는 왕이 아니었기 때문에 일반 시민이라고 할지라도 자신의 군대 장군이었던 자를 죽였던 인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스파이로 쓰였을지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신뢰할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살고자 이 아기스 왕에게로 왔는데 도리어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이에요. 다윗은 그곳에서 살아나갈 방법을 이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방금 위에서 말한 것처럼 미친 척 연기를 하기 시작해요. 자신이 위협적인 존재가 아님을 이 아기스 왕과 그 신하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대문짝에 끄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고 그렇게 미치광이 흉내를 냅니다. 연기력이 엄청 좋았는지 아기스 왕이 그 미친 체 하는 다윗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내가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와서 내 앞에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라면서 이렇게 호통을 치게 돼요. 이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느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 다윗을 그러면서 쫓아버립니다. 그래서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무사히 도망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오게 돼요. 그 일을 통해서 다윗은 이 힘듦을 통해서 다윗은 진정한 피난처가 어디인지, 피난처가 하나님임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하기 위해서 가드왕 아기스에게 갔었습니다. 그런데 그곳도 그에게 피난처가 되지 못했어요. 이를 통해서 그가 깨달은 것은 하나입니다.
하나님만 진정한 피난처시다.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안전한 피난처를 찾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인생에서 이 환난이 있을 때 무엇을 피난처로 삼으십니까? 다윗과 같이 자기를 보호해 줄 만한 사람을 찾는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들은 재물이나 이 권력을 찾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도움은 사람이나 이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에요. 이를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로 피했던 자만이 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피하지 못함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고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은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환난에서 구해 주실 것을 믿는 것과 또 하나님께 간구하며 의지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다윗은 4절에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또한 6절에서도 이렇게 얘기하죠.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다윗은 자신이 이 아기스 왕으로부터 벗어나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다윗이 미친 척 하는 그 연기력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나의 이 연기력이 너무 뛰어났다라고 자신을 칭찬하며 자화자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다라고 고백을 해요. 다윗은 가드왕 앞에서 미친 채 하기 전에 하나님께 이렇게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을 간절히 간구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미친 채 한다고 해서 그것이 그가 구원받을 것을 보장할 수는 없어요. 그가 살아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가드 왕에게 있어서 미친 다윗을 쫓아버리는 것보다 그 자리에서 블레셋에게 대적했던 일을 이유로 다윗을 바로 참수할 수도 있었을 것이에요. 그것이 더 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드 왕은 다윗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보기 싫다고 쫓아버립니다.
다윗은 이 사건을 경험하면서 이것을 우연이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이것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 차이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에 이것을 우연이다라고 여겨요. 운이 좋았어, 이렇게 여깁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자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압니다. 만약 다윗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간구하지 않았다면 다윗은 자신이 가드왕으로부터 도망 나올 수 있었던 것이 자신이 미친 연기력을 끝내주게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을 것이에요. 자기의 연기에 가드왕과 그 신하들이 깜빡 속았다며 자신이 한 것처럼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이 구원받은 것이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께로 피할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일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든지 안 하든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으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으며 하나님께로 피해 나갑니까? 보통 자신이 문제를 해결할 만한 이 능력이 있으면 여러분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기게 되면 그때 하나님을 찾게 되죠. 내 삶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위기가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보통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세요. 다만 이 평상시에는 하나님이 베푸신 그 선하심에 우리가 익숙해져서 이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뿐입니다. 그런데 위기 때에 도리어 그동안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그 선하심을 우리가 깨닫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인생의 위기를 우리가 만나면 인생의 쓴맛을 볼 때에 우리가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하심을 맛보여 주기 위한 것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 이 간구함으로 하나님께로 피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또 경험하게 돼요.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것은 15절의 말씀과 같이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과 같이 의인은 고난이 많지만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고난을 받는 것이 우리의 죄 때문일 수도 있지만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의롭게 살고자 할 때에도 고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의 성장과 연단을 주시고자 고난을 주시기도 해요. 그런데 다윗의 이 고난은 자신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함을 받았고 사울 왕 이후의 왕으로 이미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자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고난을 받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았어요. 다윗은 자신이 고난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고자 하는 자신을 그냥 두지 않으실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눈이 자신을 향하고 계시고 자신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도와달라고 간구할 때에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게 되는 그 역사를 겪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의로운 사람만 보시고 의로운 사람의 부르짖음만을 들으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뿐만 아니라 악인들의 행위도 보시고 악인들의 하는 말도 다 듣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대하는 태도는 확연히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을 살피시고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는 것은 그들을 돌보시고 구원하고자 하신 것이에요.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의로운 사람들을 기뻐하시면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보시고 그들의 말을 들으시는 것은 그들의 악함에 보응하기 위함입니다. 21절에 나오죠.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맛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구원받은 선하심을 맛보기 위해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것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의롭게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의 이 선하심을 맛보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다윗과 같이 손해도 보고 위험한 상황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너무 우리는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의롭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편 139편 1절에 시인은 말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죠. 그 시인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요, 그 시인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하다고 하지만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직접 맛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의 선하시다는 그런 맛평가만 듣기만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이 선하시다라는 그 맛을 보고 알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경험이 근거가 되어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며 찬양하며 자랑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하시죠. 그런데 너무 일상적이라서 이를 느끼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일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이 선하심을 감각적으로 느끼고 찬양하며 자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선하심은 다윗과 같이 환난 때에 맛보게 되기도 해요. 환난 때에 하나님께로 피난하게 되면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맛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여 주시려고 하는구나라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간구. 그리고 의지해야만 해요.
그리고 하나님으로 피난하는 삶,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건져주시고 지혜 있게 구원해 주십니다. 성도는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는 사람이고 그 맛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고 찬양하고 자랑하며 간증하는 사람입니다. 때로 이 환난에 쓴 환경을 경험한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늘 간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피난처로 삼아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을 더욱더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늘 역사하시고 늘 깨어 있어서 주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